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저번 시간에 한번 찍어드렸던 이제 카카오게임즈 다이가 다시 한번 좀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일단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NC소프트를 잠시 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8월 26일 기준으로 했을 때 NC소프트에서 이제 블러드 앤 소울 2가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. 일단 맨 처음에 이제 블러드 앤 소울 2를 해서 NC에서 이제 광고를 할 때 이제 과금이 없고 이제 변신이나 펫이나 이런 부분이 없다고 했는데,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이제 게임이 나왔을 때 이게 지금 현재 변신은 이제 소환형이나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유저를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등쳐먹었다 라고 이제 표현할 만큼 이제 민심이 정말 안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금일 이제 오늘 블러드 앤 소울 출시가 됨으로 인했는데, 오히려 보통 이제 게임 관련 이제 게임을 기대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시가 되면은 오히려 이제 출시한 게임들은 이제 일단은 뭐 출시 비밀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상승들은 크게 나올 법합니다. 근데 오히려 NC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금일 15% 마이너스가 됐었고요. 시외까지 본다고 하면은 지금 오히려 좀 더 마이너스가 좀 더 많이 됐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시외에서도 이제 거의 움직임은 이제 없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외인하고 기관이 그냥 싹 다 나가버렸죠. 네, 이렇다고 하면은 오히려 지금 계속해서 앞으로도 좀 평이 좀 그러니까 NC에서 지금 리니지 W 자체까지도 지금 현재 평이 계속해서 안 좋기 때문에 아마 NC가 지금 현재 앞으로 어떻게 좀 이제 이 난관을 극복할지도 좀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금일 이제 현재 카카오 게임즈가 이제 11, 이제 오늘까지 총 이제 오늘 이제 14%까지 상승을 했죠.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카카오게임즈에서 출시를 했던 이제 오딘 같은 경우에는 출시를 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다 보니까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현재 54,000원에서 100,000원까지 이제 한번 큰 상승 이후에 조정을 주고 이제 금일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. 이 상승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러드 앤 소울이 이제 많은 이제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서 그만큼 평이 안 좋다 보니까 오히려 다시 한번 지금 오딘이 이제 그만큼 평이 좋아지면서 다시 좀 오딘으로 좀 물리고 있는 추세라고 좀 볼 것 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오딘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월 25일 날짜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백섭을 진행을 했음에도 이제 계속해서 좀 유저 수는 증가를 하고 이제 이제 과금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사람들이 훨씬 더 이제 오딘이 더 낫다고 판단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해서 좀 과금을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매출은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오히려 NC에서 지금 현재 매도를 하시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NC에서 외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했던 그 물량들이 지금 현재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카카오게임즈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금일 이제 펄어비스가 이제 도깨비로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그 호응이 이런 부분이 좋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그 다음에는 이제 펄어비스로 좀 이제 어느 정도 좀 넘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 현재 펄어비스에서 이제 현재 게임을 출시를 하려고 하는 도깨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간이 좀 더 걸리다 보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지금 이제 카카오게임즈로 해서 물리지 않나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이 상태로만 더 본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상장됐을 때가 지금 이제 카카오게임즈 최고점 같은 81,000원이었는데 그 다음에가 지금 현재 이제 10만 6천원이지만은 이 부분은 금방 돌파 한 번 더 돌파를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될 만큼 지금 NC소프트에서 실망이 컸던 그 매물들이 많이 빠져나갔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앞으로도 훨씬 더 앞으로의 이제 대처만 좀 더 잘한다고 하면은 훨씬 이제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리니지 관련 이제 NC소프트에 있던 주 고객층들을 이제 오딘으로 다 끌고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는 지금 현재 NC소프트에서 블러드앤소울이 지금 현재 망했을 때 이때 훨씬 더 이제 더 노력을 해가지고 이제 고객분들을 이제 유저층들을 좀 더 끌어오는 업데이트나 이런 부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 급등 패턴이 나왔지만은 일단은 이 부분에서는 그래도 한 번 더 내일 더 쏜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 부분은 그냥 한 단기간에 돌파를 할 거고요. 이 부분에서는 이제 조금 이제 그래도 한 8만 원에서 8만 5천 원 부근은 그래도 한번 좀 이제 횡보를 하면서 야금야금 또 다시 올리지 않을까라고 예상될 만큼 일단 카카오게임즈는 앞으로도 좀 기대가 좀 더 커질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딘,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오딘 게임이 앞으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훨씬 더 그 역할은 이제 더 많이 달라질 거고, 그리고 카카오게임즈의 역대급 매출은 이제 아마 오딘에서 나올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한번 오딘이나 아니면 카카오게임즈는 좀 눈여겨 보시면서 한번 매수를 좀 한번 해보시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이제 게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종목인 만큼 계속해서 좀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